이 불탄재를 왜 뿌리냐면 밭에 육십 가지의 미량원소가 있대요, 이 재에. 그리고 산성 토양을 알칼리 토양으로 바꿔준대요. 그래서 이 재를 밭에 뿌려주면, 어, 고구마 키울 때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뿌리는 방법은 간단한데 그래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시멘 바르러 가자. 아, 재 뿌리기 힘들다. 카메라가 제, 제 엉망이다. 야.
머리 그냥 쌓아 있으면 머리 모자 쓰기는 편해요.
지금 여기는 비가 안 왔습니다. 이거 바를 때는. 그런데 여기 바를 때는 비가 왔었어요. 그 콘크리트 차를 부르면 좋겠지만 콘크리트 차를 불러서 시멘을 바를 수 있는, 어, 그 정도로는 안 되는 것 같고, 어, 여기도 보면 야, 자꾸 비가 흐르니까 흙도 흐르고 하니까 이렇게 포대기를 덮어놨는데 이 포대기도 걷어내고 여기도 요까지 계단만 좀 시멘을 발라서 평평하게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 주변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깐 천천히 천천히.
어, 하나, 둘, 오씨. 연달 없는 이제. 응.
아, 와, 이것도 많네.
자,
아,
앉아 사서 그걸로 말해요.
와, 이거는 고추장보다 더 무거운데?
잔지가 무거우니까. 어. 하나, 둘, 오씨. 이렇게.
아, 아,
응. 그 다음 전 너가 건너라.
어, 자,
어? 내 가봐야 돼. 어디 가봐야 돼.
어, 알아요. 고래 아줌마지?
아니, <laughs>
어?
심시 집에.
왜 고래 아줌마가 그거 한다며?
어, 그런데 심시 데리고 가야 되는데 심시가 전화 안 받는데. 그렇게 가봐야 돼.
아, 그러면 목적지는 고래 아줌마.
어.
음. 아, 이 여자 왜 이러노 이거?
아이고 영자.
이걸 네가 답변해줘야겠다. 우리 그 돼지갈비 그 어머니 사온 거 애들한테는 고문이구만. 제발 같이 음, 먹어요. 냥이랑 강아지. 냥이들 고기 먹고 싶어 난린데 목구멍으로 넘어간다는 게 쯧. 이렇게 적었거든.
쫄랑이 왔는데.
응?
저 밥 줘야 되는데. 나 이거 지키고 있어. 저 밥 줄게.
아니 이, 이걸 답변.
그 저거부터 주자. 여기 자꾸 몰려드니까 절로 좀 그걸 해야 될 거 아니야.
어, 줘? 응. 응, 안 돼. 야, 니들 먹겠고 우리 먹겠지. 사람도 안 먹었는데 니들부터 주는 거 아니야. 안 돼. 하지마. 버릇 없어져. 그럼 니 밉상 돼갖고 나중에 안 돼.
일로 와, 쫄랑이. 일로 와, 저 쫄랑이 가. 떡을 분산해놔야 돼. 따로 이렇게.
응?
아? 설마 일방적인 거.
생각을 조금 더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해가갖고 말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. 나는 그렇다는 얘기야, 오빠. 사람들 능력 그 되는 사람들은 키우겠지. 근데 능력이 안 된 사람들은 근데 그렇게 뭐해? 구분은 명확하게 하자는 거야, 내 말은.
응, 맞지?
어. 동물과 사람은 구분 지어야 하고 명확한 거는 그 저기 뭐냐 분리가 돼 있어야지, 오빠.
여기 세워갖고, 어휴, 이거 세워도 되겠나? 아, 심해로. 아, 이럴 때 심해로 참 힘들어. 이거 세우면 되겠다.
어머니는 이웃집에 맛있는 거 얻어먹으러 갔고, 실미는 지금 이렇게 불을 떼고 있습니다. 불을 떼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집의 고양이는 아니지만 어디 고양이인지는 모르겠지만, 야, 너 남의 집에서 왜 이렇게 발 뻗고 자요? 아, 그리고 지금 여기 공사는 이만큼 진행되었습니다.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오늘 안에. 이제 날씨가 풀리기 시작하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. 그 전에 이렇게 깨진 거는 미리 미리 발라서 깨끗하게 해둬야 됩니다. 어, 힘들어.